당신이 진짜 가해자일 수도? 그 충격적인 진실. 당신은 진짜 가해자인가 아니면 이용당하는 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실. 조직 스토킹은 사회의 여러 범위에서 발생하는 무차별적인 괴롭힘과 감시를 지칭합니다. 많은 피해자들은 주변에서 불쾌한 말이나 공격적인 행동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는 가해자가 될 수도 있는 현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이 특정 개인에 대해 죽어 라면서 소리치거나 음침한 속삭임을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가해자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아동부터 성인까지 심지어 외국인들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매우 광범위하게 이루어져 있으며 특정 지역의 사람들도 무의식적으로 그 행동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 조직 스토킹은 특정 집단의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의 소음 혹은 특수장비를 통한 불쾌한 메시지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는 피해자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이러한 경험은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조차 발생하며 해외에서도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사태로 인해 심리적 스트레스는 물론 신체적 증상까지 겪게 됩니다. 불안, 우울증 그리고 수면 장애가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에 의해 표적이 되기도 하며 이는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빼앗는 결과로 연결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조종되는 가해자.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가해자들이 이미 조종되는 존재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희생양이 될 수 있으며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직 스토킹의 하나의 도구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즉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이러한 행동이 단순히 개인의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가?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